오늘 우리가 함께 보실 말씀은 데살로니가 삼 장, 데살로니가 전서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요, 삼백삼십 쪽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삼십 쪽 데살로니가 전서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네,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일 절부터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가 참다 못하여 우리만 아덴에 머물기를 좋게 생각하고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노니 이는 너희를 굳건하게 하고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 세움 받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알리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장차 받을 환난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는데 과연 그렇게 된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이러므로 나도 참다 못하여 너희 믿음을 알기 위하여 그를 보내었노니 이는 혹 시험하는 자가 너희를 시험하여 우리 수고를 헛되게 할까 함이니. 아멘. 전에 알던 어떤 한 성도님이요, 나름대로 아, 부족하지 않은 그런 집안이었습니다. 아, 잘 또 평안하게 살고 있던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자녀를 이제 자녀가 잘 나름대로 컸다 생각하고 자녀를 미국에 유학을 보냈습니다. 근데요, 그 이후에 이 성도님이 이 자녀 아들로 인하여서 얼마나 큰 가슴앓이를 했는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이 아들이요, 미국 유학을 가가지고 거기에서 연락 두절이 된 겁니다. 생사를 확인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것도 한두 달도 아니고요, 몇 년 동안이나 전혀 연락이 되지 않았습니다. 다니던 학교도 다니지 않았고 또 친구들도 아무도 그 아들의 소식을 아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결국 부모님은 이 연락 두절이 된 자녀로 인해서 정말 너무나도 고민을 했고 또 근심을 하는 바람에 그야말로 얼마 지나지 않아서요, 초췌한 사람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한참 시간이 흐르고 나서 아, 이제 아들을 내가 잃어버린구나, 나한테 이제 아들이 사라졌구나 라고 그야말로 찾는 것을 포기하고 믿음으로 일어나려고 하는 그때쯤에 갑자기 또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누가 아들을 보았다라고 하는 그런 소식이 들린 겁니다. 그래서 이 부모가 곧장 미국으로 다시 날아갔습니다. 그래서 역시 막, 막 수소문을 열심히 했는데요. 결국은 아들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얼마나 힘들어했는지 모릅니다. 저하고 이제 연락이 끊길 때까지 결국 그 아들을 찾지 못하고 말았습니다. 이처럼요, 멀리 떨어져 있는 자식을 오랫동안 보지 못하는 그런 부모의 심정은 정말 형언하기 힘들 것입니다. 특별히 그 자식이 평안히 잘 있는 것도 아니고 여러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다면 그 자식을 생각하는 부모의 마음은 그야말로 근심과 걱정에 사로잡혀 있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러한 부모의 심정을 가진 바울의 모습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데살로니가에서 불과 삼 주 동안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거밖에 복음을 전하지 못했는데 유대인들이 와서 이 교회를 핍박했고 또 바울을 쫓아냈습니다. 그 바람에 그야말로 도망치다시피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바울은 늘 데살로니가를 걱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너무 걱정을 해서요, 거의 잠을 자지 못할 지경이 되었고, 또 아, 그런가 하면 그러면 가면 되지 않나 싶은데 이게 유대인들로 인하여 쫓겨나고 지금도 여전히 아, 데살로니가에서 쫓겨나서 베레아로 가고 또 베레아에서 쫓겨나서 또다시 아덴으로 가고 아, 이러는 모든 상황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이렇게 쫓겨다니는 신세가 되다 보니까 아, 그야말로 데살로니가 교회를 아, 방문하고 싶었지만 방문할 수도 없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정말 이런 상황 가운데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고, 그래서 교회가 잘 돌아가는지 또 성도들이 안전하게 믿음을 잘 지키고 있는지 여러 모양으로 궁금해서 그 소식을 듣고 싶었던 바울은 결국 함께 동역하던 디모데를 그 데살로니가에 보내게 됩니다. 바울은 그런 과정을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면서 얼마나 데살로니가 교회를 가고 싶어 하는지를 그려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생각해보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두 가지 정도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 바울은 먼저 왜 그렇게 데살로니가 교회의 소식을 듣지 못해서 근심하고 걱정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도대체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의 무엇 때문에 그렇게 걱정하고 염려해서 잠도 제대로 자지 못하고 또 그렇게 가고 싶어하는 것일까라고 하는 점을 함께 나누고 싶고요. 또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를 보내게 되었는데 왜 하필이면 바울은 디모데를 보내었는가라고 하는 점을 오늘 본문을 보면서 함께 고찰해 보고 싶습니다. 첫째로, 바울은 왜 데살로니가 교회를 그렇게 걱정하고 있을까요? 이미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불과 삼 주밖에 복음을 전하지 못했고요. 그런데 데살로니가 교회에 있는 사람들이요, 복음을 듣고 복음의 마음의 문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이 삼 주밖에 전하지 못한, 복음을 듣지 못한 교회가 탄생한 거죠. 예. 할렐루야죠. 근데 바울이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을 싫어하는 유대인들로 말미암아 결국 데살로니가에서까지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이 데, 유대인들이 데살로니가에 와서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 이방인들을 선동해서요, 이 바울은 엉뚱한 소리를 한다, 이런 식으로 선전을 하고, 그리고 사람들을 선동해서 결국 이 데살로니가 교회도 핍박하고 그리고 바울도 핍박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을 몰래 베레아에 보내야 했고요. 데살로니가 교회와 성도들은 바로 자기 동포들에게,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자기 동포들에게 로마의 신들이 아닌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는 이유로 온갖 핍박을 당해야 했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 있는, 아, 교회에 관하여서 이런 여러 가지 상황을 보면서 무슨 걱정을 하고 있을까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과 같은 그런 핍박과 환난을 당하는 것으로 인하여 고나, 아, 걱정하고 근심하고 있을까요? 아, 아닙니다. 바울은 오히려 데살로니가 교회가 핍박과 환난을 당하는 걸 당연하게 여기고 있다고 오늘 본문 사 절을 보면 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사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장차 받을 환난을 너희에게 이미 말하였는데 과연 그렇게 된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환난과 고난을 당하게 되면 하나님, 왜 나를 이렇게 고난당하게 하십니까? 신앙생활이 행복한 게 아니라 참 힘든 게 많네요. 하나님 믿으면 잘 돼야 되는데 오히려 고난이 심하네요 하면서 우리는 이렇게 고난을 싫어하곤 합니다. 그리고 고난을 당하게 하신 하나님을 원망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참 복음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바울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오히려 너무나도 분명하게, 그리고 항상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예수를 믿는 자들은 항상 장차 환난을 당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빼먹지 않고 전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혹시 여기 계신 분들 가운데 지금 어떤 모양이든 상관없습니다. 고난이 있는 분들이 계십니까? 신앙생활이 그저 행복하기만 한 것이 아니라, 즐겁기만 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행복하고 복될 거라고 기도해, 기대했는데 피곤하고 힘들고 부담스럽고 또 책임감 느껴야 하고 또 뜻대로 되지 않아서 오히려 더 근심을 만들게 되는 그런 상황으로 있는 그런 분들이 계십니까? 그런 것을 경험하는 분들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여러분은 잘못된 길을 가고 계신 것이 아니고요, 올바른 길을 가고 계신 것입니다. 주를 믿는 자들에게는 결코 환난이나 고난이 없지 않습니다. 오히려 믿는 자들에게는 환난이 항상 있다라고 바울은 이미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가운데 환난과 고난으로 고난이 찾아올 때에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믿음과 하나님의 사랑으로 오히려 그 고난과 역경과 환난을 담대히 이겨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가 환난받을 것을 다 알고 있었는데, 그리고 그것을 환난받는 걸 당연하게 여기고 있는데 무엇 때문에 그렇게 데살로니가 교회를 걱정하고 있었을까요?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걱정하고 있는 이유를 바로 오 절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나도 참다 못하여 너희 믿음을 알기 위하여 그를 보내었노니 이는 혹 시험하는 자가 너희를 시험하여 우리 수고를 헛되게 할까 함이니 라고 말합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 혹 시험하는 자가 너희를 시험하여 우리 수고를 헛되게 할까 함이니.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가요, 환난 당하는 것을 걱정하고 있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환난 당하는 데살로니가 교회가 시험하는 자가 찾아와서 그들을 시험함으로 인하여서 결국 바울이 그렇게 수고하며 전한 복음의 수고가 헛되게 될까 염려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복음을 사랑하고 영혼을 귀하게 여긴다고 말하지만 우리 안에 정말 참 사랑이 부족하구나 라고 하는 것을 정말 많이 느끼지 않습니까? 저도 정말 그런 걸 많이 느끼게 됩니다. 전도팀과 함께 예전에 제가 복음을 전하러 나가보면요, 이 전도팀들이 복음을 생각보다 훨씬 잘 전하는 것을 볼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분명, 분명 아유 떨려서 못 전해요. 저는 뭐 말할 줄을 알지 못합니다. 이러면서 그렇게 엄살하시던 분들이 막상 사람을 만나서 복음의 문을 열기 시작하면요, 생각보다 너무 복음을 잘 전하는 것입니다. 전도를 잘 하는 거죠. 그런데 막상 그렇게 복음을 들으신 분들 중에 교회에 나오는 퍼센테이지는 얼마나 될까요?
아, 전도폭발 훈련에서 복음을 전하러 가면 봐보면요, 복음을 전하는, 전한 성공률이 몇 퍼센트가 보통 되냐면 칠십 퍼센트 이상을 거의 대부분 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막상 그분들 중에서 교회에 오는 분들은 몇 퍼센트 되는가 라고 하면요, 칠 퍼센트도 안 됩니다. 왜 그렇게 갑자기 뚝 떨어지게 될까요? 대부분의 경우를 보면요, 한 번 복음을 전했으니까 됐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복음을 전한 이후에 그들이 그들에게 시험하는 자가 와서 그들을 시험에 들게 해서 복음의 수고가 헛되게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망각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복음을 재확인시켜 주면서 이들이 복음 안에 굳게 설 수 있도록, 흔들리지 않도록 도와주어야 하는데, 복음을 전하기만 했지 복음 전한 이후에 후속 조치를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소그룹 모임을 하다가 은혜를 받는 경우에도 그렇더라고요. 분명 소그룹을 하면서 나름대로 어떤 분이 복음의 은혜를 누리고 있었는데, 그런데 이 복음의 은혜가 그 한 주를 넘어가지 못하는 거예요. 왜 그런가 가만히 보면 이 복음의 은혜를 누리면, 누리게 되면 우리를 시험하는 자, 그게 누구겠습니까? 사단, 마귀죠. 이런 사단 마귀가 우리를 가만히 놔두지를 않는다는 것이죠. 가만히 놔두지를 않고 어떻게든 우리에게 찾아와서 우리를 시험에 빠뜨려서 넘어뜨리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분명 소그룹에서는 은혜를 받았는데 이 시험하는 자가 찾아와서 결국 다 흔들어 놓고 복음의 수고가 헛되게 만들고 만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도 많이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요, 늘 복음에 깨어 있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복음을 받았다고 또는 복음을 깨달았다고 또는 은혜를 받았다고 하는 그 순간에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험하는 자가 다시 와서 우리의 복음의 수고를 헛되게 할 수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복음의 수고가 헛되게 될까 염려하여서 어떻게든 빨리 데살로니가 교회에 가서 다시 만나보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함으로 또 복음 안에 굳게 서 있을 수 있도록 하려고 애썼던 것입니다. 그런데 본인이 직접 가지 못하다 보니까 바울은 대신에 디모데를 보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하도 많은, 사, 많은 사람들 중에서 하필이면 디모데를 보내서 그런 유익을 얻으려고 하는 걸까요?
그것을 바울은 이 절과 삼 절에서 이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노니 이는 너희를 굳건하게 하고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 세움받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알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삼 절을 보면요, 이렇게 말하고 있죠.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시험하는 자로 인하여서 믿음이 흔들리면 안 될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늘 믿음에 굳게 서서 분명하게 서 있는 그런 믿음이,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시험하는 자인 사단 마귀에게서 승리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현실이 무엇입니까? 환난이 있으면, 고난이 찾아오면 우리는 더 많이 이 시험에 빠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분명 우리는 시험을 이겨내야만 하는데 환난이 없을 때는 그나마 버티는 것 같은데 이제 환난이 오잖아요. 고난이 오고 역경이 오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이 고난과 역경이라고 하는 것을 통하여서 그것을 핑계로 삼아서 하나님 왜 그러십니까? 라고 하며 하나님께 의문을 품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원망을 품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아닌 다른 방법이 있는 거 아닙니까? 라고 하며 시험에 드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죠. 바로 여기에 바울이 디모데를 보내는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절에서 디모데를 보냄으로 인하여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여러 환난 가운데에서 흔들리지 않도록 할 두 가지 방법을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굳건하게 하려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절 하반절에 보면 이는 너희를 굳건하게 하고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라고 말하죠. 예, 굳건하게 하려는 것. 이것이 디모데를 보내는, 보내서 얻으려고 하는 첫 번째 유익입니다. 우리는 믿음이 흔들릴 때 사실 권면이 필요합니다. 믿음에 굳게 서 있도록 하는 어떤 자극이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신앙생활하면서요, 우리가 편하게 있잖아요. 누군가가 자꾸 격려해주고 찔러주고 자극을 주지 않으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아주 편안하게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아름답게 신앙생활을 잘 가꾸어 나갈 줄 아는 그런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환난이 오거나 어려움이 올 때마다 우리에게 자극을 줘야 돼요. 때로는 부드럽게 권면하는 사람들이 있어야 되고, 때로는 아주 호통을 치면서 정신 똑바로 차려! 라고 호통을 치면서 믿음 안에 굳게 서도록 도와줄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런 권면과 때로는 호통을 통하여 굳게 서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많은 신앙 공동체 안에는 신앙의 권면을, 권면을 해주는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새벽 예배는 꿈도 꾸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새벽 예배 나와서 기도해봐 라고 권면해주는 사람이 필요하고요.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기도해야지 라고 말해주는 그런 누군가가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말씀대로 살고 있지 않을 때는 특히 정신 번쩍 들게 하는, 그렇게 야단쳐주는 사람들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권면해주는 사람이 있습니까? 때로는 호통쳐주는 사람이 있습니까? 오히려 그들에게 내게, 나에게 왜 호통치냐고, 권면하냐고, 또 뭐라고 지적하냐고 말하는 그런 우리가 되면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들의 말을 듣고 자극을 받아서 더욱 믿음에 굳게 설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바울이 두 번째로 디모데를 보내서 얻으려고 하는 유익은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하려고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환난이 오잖아요. 그러면 우리는요, 때로는 위로자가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누군가가 권면해주고 지적해주고 호통쳐주는 사람도 필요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믿음으로 인하여 환난 당할 때 좋은 위로자가 함께 있어서 고난을 겪는 우리를 위로해주고 품어주고 가슴으로 안아주는 그런 사람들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아무리 믿음으로 삶을 이기려고 해도 현실은 늘 힘들잖아요. 때로는 눈물도 나고 때로는 포기하고 싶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나는 해보려고 하는데 안 되는 때가 또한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다 보니 우리는 공동체 안에서 참으로 위로자가 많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위로자가 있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위로자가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이십니까? 네. 그러면요, 이런 효과를 누리기 위해서 좋습니다. 이런 성, 이렇게 데살로니가 교회가 환난을 당하고 있을 때 그들을 굳게 서게 하고 또 그들을 위로하게 하려고 누군가를 보내는데 바울은 왜 많은 사람들 중에 디모데를 보내고 있을까요? 저는 오늘 이 부분이 가장 오늘 본문의 초점이 되는 부분이라고 확신합니다. 바울은 이 절에서 디모데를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바울이 디모데를 보낸 이유를 우리는 많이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디모데가 먼저 실력이 좋으니까 디모데 보냈겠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디모데는 바울에게 믿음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만큼 바울이 신뢰하는 사람이 디모데였잖아요. 그러니까 디모데를 신뢰하니까 뭔가 사건이 생겼을 때, 어려움이 생겼을 때 디모데를 보내는 게 바울의 마음에 좀 편안하니까, 그러니까 디모데를 보냈겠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마도 디모데가 말을 잘하거나 아니면 신학을 잘 배워서 그야말로 성경 말씀을 디모데만큼 멋지게, 아, 바울만큼 멋지게 전하는 그런 사람이었으리라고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니, 어쩌면 또 다른 말로 더 좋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또는 바울이 직접 갈 수 없고 어차피 누군가는 가야 되니까 함께 동역하는 누군가를 보낼 수밖에 없, 없지 않습니까? 바울은 동역자가 둘밖에 없었습니다. 당시에 바울, 아, 디모데와 실라 두 사람과 바울이 함께 동역하며 복음을 전하고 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실라를 보내든 디모데를 보내든 한 명은 보내야 됐습니다. 그런데 바울, 실라는 실라대로 또 어디에 보내야 됐거든요. 그렇다면 보낼 사람이 디모데밖에 더 있겠습니까? 그러니 디모데를 대-, 보내는 게 어쩔 수 없는 일이죠. 이렇게 우리는 여러 모양으로 디모데를 보낸 이유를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디모데를 보낸 이유를 말하는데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이기 때문에 디모데를 보낸다 라고 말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에서 우리 형제라고 하는 이 표현을요, 다른 말로 풀어보면 동역자 또는 동지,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즉, 함께 수고하는 자라고 하는 의미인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곧이라고 나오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하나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으로서의 동지라는 것입니다. 결국 바울이 디모데를 보낸 이유를 한마디로 말하면 디모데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거라고 믿고 있었기 때문에 보냈다는 것입니다. 복음이 환난 중에 흔들릴 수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굳건하게 할 수 있다라고 믿고 있었기 때문에 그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디모데를 보냈다는 사실입니다. 복음이 환난 중에 있는, 눈물 흘리고 있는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위로할 수 있을 거라고 믿기 때문에 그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디모데를 보냈다라고 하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복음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해서 결국 바울의 복음의 수고가 헛되지 않게 할 수 있다라고 믿었기 때문이라 라고 하는 사실인 거죠.
디모데가 만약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이 아니라 자기 말로 권면하고 위로하는데 탁월한 자였다면 바울은 결코 디모데를 보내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디모데가 말 잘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디모데를 보낸 게 아니고요. 디모데가 경영을 잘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디모데를 보낸 게 아니고요. 디모데가 리더십이 탁월하기 때문에 디모데를 보낸 것도 아니고요. 디모데가 담대하게 사람들을 잘 이끌어고 통솔할 수 있기 때문에 보낸 것도 아니고요. 디모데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디모데를 보냈다고요. 여러분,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강조하고 싶은 부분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어려움이 또 고난이 올 때에, 때로는 힘들 때, 때로는 위로가 필요할 때, 때로는 우리가 정신 바짝 차리도록 우리에게 호통쳐줄 그런 누군가가 필요할 때 우리를 그렇게 해줄 수 있는 게 뭐라고요? 복음이라고요. 다시 말하면 말씀이 우리를 그렇게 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우리에게 때로는 권면을 해주고 때로는 우리에게 호통쳐줄 수 있는 그런 말씀인 것이고요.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이야말로 바로 우리를 힘겨움과 어려움 중에서 포기하고 싶을 때 우리를 위로해 줄 수 있는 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물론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써져 있는 이 기록된 글이 그렇게 할 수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게 아닙니다. 성경에 써 있는 글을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 글을 조명하셔서 그 글이 단순한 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려주게 하시는 하나님, 그 말씀 자체이신 그리스도, 그리고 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시고 조명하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알게 하시는 성령님, 그분이 바로 그렇게 하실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사역자가 하나님의 일꾼이 하나님의 복음이 되는 말씀이 우리에게 전달되도록 하는 통로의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 제가 그거를 빼먹고 싶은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꾼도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일꾼이 하나님의 복음의 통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일꾼이 없다고 말씀이 역사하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일꾼이 형편없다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능력으로 다가오지 않느냐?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시험하는 자에게 시험이 들지 않도록 말씀으로 늘 격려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우리는 굳게 서도록 늘 우리가 말씀 앞에 나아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시험하는 자가 우리를 시험에 들지 않도록, 흔들지 않도록 우리가 환난이 올 때마다, 어려움이 올 때마다 말씀 앞에 나아가 말씀으로 위로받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말씀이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아니, 말씀을 하시는 하나님은 그렇게 하실 수 있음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심을 믿습니까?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믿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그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으로 호통치시는 하나님께 들을 수 있으면 좋겠고요. 그 말씀으로 안아주시는 하나님의 그 따뜻함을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여 우리가 누군가를 격려하고 누군가를 위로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일 절 말씀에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말씀이야말로 우리를 권면하고 격려할 수 있고 위로할 수 있는 최선임을 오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가까이 하십시오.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함이 바로 내게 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다가가기로 결단하는 우리 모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늘 핑계댑니다. 목회자가 별로여서요. 예배가 별로여서요. 내 주변에 나를 위로하고 격려해주는 사람이 없어서요. 나에게 권면해주는 사람들도 없어서요. 온갖 피해를, 핑계를 다 대면서 결국 우리는 뭐를 멀리합니까? 말씀을 멀리합니다. 그러나 말씀 하나만 있으면 우리는 살아날 수 있음을 믿습니다. 말씀이 우리에게 역사합니다. 이 말씀 앞에 나가, 나아가기로, 이 말씀을 굳게 붙잡기로 다짐하고 또 고집하는 그런 우리가 되셔서 말씀으로 인하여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